그러면 우리가 체온이라는 거는 혈장의 온도다, 혈구의 온도다. 대답을 잘하시다 질문하면 엉뚱한 대답을 해. 우리 심부온도, 우리 온도를 올린다는 거는 우리 체온이라는 거는 체온은 뭐냐? 혈장의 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얘가 삼십육 점 오 도가 돼야 뭐냐? 얘들이 정상적인 기능을 한다. 그래서 혈액은 혈장과 혈구로 나눠져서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이게 삼십육 점 오 도가 돼야 백혈구도 정상적인 활동을 하겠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몰랐던 거지만은 불과 지금 한 시간 강의를 딱 들어보니까 야, 이게 뭐야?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잖아. 이거 다 아는 건데 내가 관심을 안 가졌잖아. 옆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라 하냐면 자꾸 심혈관 질환, 고지혈증, 동맥경화. 동맥경화는 뭐예요? 동맥경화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지질이나 고지혈증이 혈관에, 이 혈관이야. 혈관에 이런 고지혈증이 이렇게 이렇게 막 생겼어. 이렇게 떡떡 붙어 있어. 그러면은 이 혈관이 딱딱해질까 안 딱딱해질까요? 좁아지고 딱딱해져. 경화된 거야. 동맥. 동맥이 아까 무슨 정맥이 아니고 뭐? 동맥. 동맥이 경화된 거야. 딱딱해졌다. 이거는 사실 질병의 이름이 아니고 우리가 증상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냥. 이게 고지혈증이 많아진 거는 뭐다? 동맥 경화가 된 거다. 그럼 결국 고혈압은 우리 몸의 이 심장에서 온몸으로 혈관을 밀어보내는 힘이죠. 이 힘으로 확 밀어붙인단 말이죠. 그죠? 이게 최고 높은 혈압이 백이십, 낮은 혈압이 팔십. 이 정상이라 그랬죠. 근데 여러분 나이가 들면 혈관의 힘이 약해질까요? 더 강해질까요? 약해지면 좀 더 올라갈 수 있어. 백삼십, 구십 올라갈 수 있어. 그죠? 혈관의 힘이 약하니까 젊은 애들은 혈관이 세니까 더 세게 미는 거고, 동맥혈은 혈관이 돼 있으면은 아래 혈관이 여기에 클까요? 좁을까요? 좁아. 좁고 힘이 엄청나게 세. 아까 이 정맥혈은 여기가 넓어. 얘는 느려. 힘이 없어. 얘는 판막이 없는데 얘는 판막이 있어. 역류하면 안 돼. 여러분 정맥혈은 전부 판막이 있어. 이 정맥혈은 뭐냐? 여러분 근육 운동해야 얘는 움직여. 혈관이 이동하는 게. 그래서 이런 스트레칭 하는 게 너무 중요해. 스트레칭하고 몸을 움직이면은 뭐야? 동맥혈이 움직이는 거 정맥혈이 노폐물이 빠진다잖아. 림프 같은 거 만들면 그죠? 이 동맥경화, 당뇨, 고혈압 이런 것들이 우리가 시작이 되면은 내 몸에 지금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혈관도 노화되면서 얘들이 결국 이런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처럼 가장 무서운 병으로 간다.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내가 병원에 가서 이런 질환이 있어. 가서 약을 먹어. 고혈압, 고혈압 뭐예요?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죠. 고지혈증, 약 먹잖아, 그죠? 지방을 엉겨붙지 않게 해주잖아, 그죠? 이게 근본적인 해결이에요. 증상만 그냥 그대로 씩시키는 거예요.
증상만 완화시키는 거예요. 이 안에 실제로는 아직 더러운 애들은 그래도 그대로 있어. 이 더러운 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를 꺼내지 않고 얘만 그냥 이 혈관 같은 것만 안 터지게 하는 거예요. 얘를 뭘 해야 돼? 정화시켜야 돼, 안 시켜야 돼? 얘를 깨끗하게 해야 되잖아. 그럼 이렇게 된 원인이 심장이다, 소장이다? 소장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소장이 중요한 줄 모르신다고. 소장을 깨끗하게 하려면 뭘 먹어야 된다? 유산균을 먹어야 된다. 맞잖아요, 그죠? 혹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여담이에요. 우리 자동차도 엔진 오래 가면 가려야 되죠. 이렇게 시커매지잖아요. 이렇게 보면, 그죠? 어, 교수님, 나도 그냥 피 한번 싹 가려볼 수 없어요? 가릴 수 있어요. 피를 가려본다고. 피를 가리면 되잖아. 피를 얼마든지 가릴 수 있어. 여러분, 요즘 그런 치료가 나와 있어. 돈도 별로 안 비싸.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 가서 어떡하냐. 병원에 가서 이거 딱 재보고 이 수치가 벌써 높다. 이러면 병원 가서 피 한번 가려보자. 내 피 한번 가리자. 그냥 나무 피를 넣는 게 아니고 내 피 가지고 내가 빼서 내가 싹 정리하고 그러다가 산소 집어넣고 딱 깨끗하게 해가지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어디서 해요? 강의 끝나고 물어보세요. 얼마 해요? 강의 끝나고 <laughs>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딱 들어보니까 유전적으로 혈관이 약한 사람도 있고, 내가 음식 습관이나 생활 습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생긴 사람도 있고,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내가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본질적으로 음식이라든가 생활 습관을 바꾸고 탄수화물 줄여야 돼, 안 줄여야 돼요? 이 자체가 어떡하냐? 전부 왜 혈당을 보냐? 이 혈액 속에 당이 많으면 끈적끈적하잖아. 얘는 지방화도 붙여버리고 끈적끈적해진단 말이죠. 그럼 탄수화물을 줄여야 돼, 안 줄여야 돼? 무조건 줄여. 여러분, 탄수화물은 무조건 줄여야 돼. 그냥 탄수화물은. 밥을 절대로 집에 가서 한 공기 먹으면 안 돼. 먹을 때 그냥 막 기도해보고 반 공기 먹고. 제가 어저께 저녁에 누구 손님 만나서 추어탕을 먹는데 하, 그 돌솥밥 누룽지를 열었다 닫았다. 내가 이거를 먹으면 당이 올라간다. 밥을 반만 추어탕에다 그 반 공기 제껴놓고 또 삼분의 일은 그 누룽지를 쳐다보면서 내가 하, 김치에다 얹어서 먹으면 이게 너무 맛있는데. 호르몬하고 싸우는 거야. 지금 막 먹으라는 호르몬과 먹지 말라는 나와 지금 막 싸우다가 그래 안 먹는다. 교수님 배 나왔다고 욕하는데 내가 안 먹어야지. 그래서 내가 그냥 어저께 어저께 내가 그냥 참았어. 그 돌솥 비빔밥 맛있는 거를 꼭 참고 왔단 말이죠. 탄수화물을 줄여야 돼. 그래서 뭐 도너츠를 먹는다. 이게 뭐 내가 볼 때 막 설탕에다 밀가루에다가 튀긴 거에다가 완전히 이거는 그냥 뭐 그냥 이렇게 알아서 하세요. 그런 걸 먹으려고 하면 그냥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내가 먹어 먹을수록 혈관이 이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 음식을 절대 좋아하시면 안 돼요. 짠 거도 좋아하면 안 돼. 그죠?